보험이 실효되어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보험이 실효되면 사고가 발생해도 보험금을 전혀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만약 보험료를 2개월 연속 납입하지 않으면 2월 1일자로 효력 상실되어 그 이후 사고가 발생해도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고 보험가입자, 수익자는 보험금을 청구할 권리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제받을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실효예고 통지를 받지 못한 경우 계약이 실효되는 것은 무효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보험회사는 보험이 연체되는 경우 실효예고 통지는 실효일로부터 14일 이전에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만약 실효예고 통지를 하지 않았거나 또는 가입자가 실효예고 통지를 받지 못했다면 실효는 무효가 됩니다. 그러나 통지는 보험회사가 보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민법상 계약자가 인지, 도달주의에 의해서만 통지로서 효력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민법 제111조에 보면 의사표시의 효력 발생 시기를 어떻게 보냐면요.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만 그 효력이 발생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우편이나 메일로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면 받지 못한 것이 되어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 것이죠. 참고로 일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무조건 우편은 도달됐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보험회사는 등기로 발송하게 되는데 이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반송시 비용은 추가로 이중적으로 부담해야만 하죠. 그래서 보험회사는 등기로 안내하는 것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효예고 통지 의무는 상법과 보험약관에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법 제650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표준약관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양생명은 업계 최초로 보험증권과 연계한 음성녹취 시스템을 개발하여 연체관리와 실효예고 통지를 1999년도부터 하기 시작해서 실효예고 통지를 완벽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기 비용을 완벽하게 절감하고요. 보험금 누수를 방지하고 있는데 놀라운 것은 이 시스템을 개발 기획한 사람은 바로 저 콘스탄트 김이 되겠습니다. 동양생명은 이를 고마워하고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